맞춤 키보드의 세계에 새로움을 더할 수 있는 이 방향 알루미늄 합금 키캡 맞춤형 라이트는 고급스러운 XDA 프로필과 정교한 WASD 디자인으로 키보드의 전체적인 미적 감각을 한층 높여줍니다.
Artlist.io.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 소재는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광택을 자랑하며 사용자에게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특히 1U ESC 포인트와 맞춤형 라이트 기능은 키보드의 개성을 표현하는 데 탁월하며 조명 효과를 통해 더욱 화려하고 독특한 키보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제품은 키보드 커스터마이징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며 손쉬운 설치와 뛰어난 호환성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개성 넘치는 키보드를 완성하고 싶다면 이 알루미늄 키캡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